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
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이성 목사님 어, 기도해 주시고 어, 김기방 목사님 나오셔서 어, 말씀 봉독과 어, 말씀을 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곳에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하고 말씀으로 영광 돌리게 하는 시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는 종으로 삼아 주셨는데 하나님 뒤돌아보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말과 행동과 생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가려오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우리가 주님이 아시는 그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가 알지 못하는 죄까지도 하나님 아버지의 보혈로 깨끗이 씻음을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장신대 신학대학원을 졸업한 지 올해로 꼭 십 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우리나라 말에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 동기들 각자의 처소에서 각자의 맡겨진 사역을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며 애쓰고 수고하는 우리 동기들, 이 자리에 비록 함께하지 않았지만 주님께서 종, 하나님의 종으로 삼아 주셨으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말씀을 전하는 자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한 명 한 명을 기억하시고 한 명 한 명을 책임져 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백팔 기 목연 동기 회장으로 섬기시는 김기방 목사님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자 이 자리에 섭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주신 영성으로 주님께서 주신 지혜로 말씀을 전하게 하옵시며 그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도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나큰 은혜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서울 장신교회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효원 목사님과 최유정, 최윤정 목사님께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 눈물로 기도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데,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이곳은 우리 신설동 서울장신 캠퍼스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의 이 애달픈 기도와 눈물을 주님이 아시오니 주님 뜻이 이곳에서 이루어지고 이곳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널리 널리 하나님 아버지 퍼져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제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 동기들 가는 그 발걸음까지도 주님께서 지켜주시리라 믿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목사님 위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 올라가라고? 네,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어, 잘 안 보이네. 십구 절에서 어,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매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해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라 부르게 된 원인이 무엇인가라는 말씀으로 함께 하나님 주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시제가 있죠. 이십, 십구 절에 보면 그때라고 하는 시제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스데반이 순교를 당하고 핍박이 일어나자 예수를 믿는 성도들이 각 지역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흩어진 사람들을 가만두지 않으셨어요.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 일꾼으로 다시 부를까, 복음 전도자로 세울까를 하나님께서는 계획을 하셨던 거죠. 그래서 먼저 누구를 부르냐면 베드로 사도를 부르잖아요. 그래서 그에게 환상을 보여줍니다. 광주리 환상이라고 하는 환상을 보여주죠. 그리고서 그 베드로를 통해서 고넬료라고 하는 백부장의 가정이 구원을 얻게 되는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이 일을 베드로는 자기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자기가 행했던 모든 일을 다 보고를 하죠. 그랬더니 십팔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 하더라. 바로 베드로 사도가 예루살렘 교회에 올라가서 자기가 행한 그러한 사적 일들을 다 보고를 하고, 그러므로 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베드로 사도를 이방인의 사도로 세운 걸 인정을 하게 되잖아요.
바로 십구 절에 말한 그때가 바로 이때죠. 이때에 흩어져서 잠잠히 있던, 두려움에 떨, 두려움에 떨고 있던 많은 사람들이 이제 깨어나게 된 거예요. 다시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복음을 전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씀을 전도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서 지금까지는 유대에게만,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는데 이제 헬라인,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헬라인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라고 말씀하잖아요. 주 예수를 전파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하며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자, 이들이 이렇게 복음을 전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 도대체 저놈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도대체 어떤 일을 하고 있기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를 진상조사하기 위해서 사실은 바나바를 파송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바나바 가서 딱 보니까 어때요? 하나님의 은혜가 막 임하는 걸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바나바는 이제 자기 올라가서 예루살렘 교회 가서 보고를 해야 되는데 그걸 하질 않습니다. 그냥 안디옥에서 눌러 앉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말씀을 전하기 시작하죠. 그런데 혼자 하기가 너무 버거웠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한 사람을 생각을 하죠. 바로 사울입니다. 이 사울은 그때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체험하고 어디로 가 있었냐면 다소에 가 있었어요. 그곳에 가서 바나바는 바울을 요즘으로 말하면 청빙을 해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함께 말씀을 가르치고 그랬더니 그 안디옥 교회 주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거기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리스도인이라 불렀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이 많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그리스도인이라 부림을 받게 된 원인이 무엇인가?
잠잠히 있던 사람들이 입을 열었다는 거예요. 복음은 입을 열어야 전파가 되지 입 닫고 있으면 복음 전파 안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입을 열어야 돼요. 어떤 상황이 되든 입을 열어야 복음이 전파, 전파되는 거예요.
아멘.
자, 이들이 두려웠던 아니면 어떤 원인이든 입을 닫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들이 입을 연 거예요. 유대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헬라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증거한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입을 열었으면 그냥 우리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복음 전도자들은 내 이야기 하는 게, 하는 게 아니에요. 설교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자들도 설교할 때 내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멘.
나는 뭐라고 하면 내, 자기 얘기 막 하면 뭐라고 해요? 왜 설교 시간에 당신 얘기합니까? 설교는 당신 얘기하라고 자, 세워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한 절이라도 더 연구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십시오. 왜 아까운 시간에 내 이야기를 합니까? 자기 이야기를 왜 합니까? 자기 이야기하는 거, 하기, 하는 것이 설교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부교역자들을 설교할 때 막 뭐라고 해요? 자기 얘기하면. 그런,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자, 이들이 뭘 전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주 예수를 전파했다는 겁니다. 복음의 핵심이 뭐예요? 주 예수잖아요.
아멘.
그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입을 열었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바나바는 사울이라는 사람을 불러서 협력을 했은 거예요. 교회 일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같이 협력해서 하는 거예요. 혼자 하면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데 누가 옆에서 그냥 서 있어 주기만 해도 힘이 나는 거예요. 사실 개척교회 다들 해보시, 해보시, 해보셨잖아요. 예? 처음에 가족들까지, 가족들끼리 모이면 정말 힘듭니다. 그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몇 달 지나고 그게 이, 삼 년 지나면 정말 힘들어요. 그때 가면 어떻게 돼요? 정말 포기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거기에다, 거기에 외부 사람이 한번 딱 와가지고 딱 앉아 있기만 해도 저절로 힘이 나는 거예요.
그냥 목소리에서 힘이 나는 거예요. 힘이. 그냥 가족들끼리 모여 있을 때는 그냥 풀이 죽어서 목, 설교하는 목소리도 그냥 다 죽어가는 그런 목소리에 있다가 새로운 분이 한 분 딱 오잖아요. 그러면 목소리 톤이 달라져요. 그리고 설교 준비하는 자체가 달라집니다. 왜? 그 한 영혼을 위해서. 자, 그래서 둘이서 일 년 반 동안을 복음을 전하고 가르쳤다고 그러잖아요. 그랬더니 주변 사람들이 그 안디옥 교회를 향해서 그리스도인이라 불렀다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뭐예요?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쳤다라는 거예요. 부정적인 영향력이든 아니면 긍정적인 영향력이든 영향력을 행사했다라는 겁니다. 교회가 어느 지역에 서 있으면 그 교회가 그 지역에 영향력을 행사를 해야 돼요. 어떤 쪽으로? 선한 쪽으로. 선한 쪽으로 영향을 행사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교회를 바라보는 눈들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목회자는 물론 그 일, 함께한 일원들이 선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 저 교회는 정말 좋은 교회구나. 아, 저 목사님은 참 좋은 목사님이구나 라고 하는 이 소문이 주위에 나야 돼요. 그러면 교회는 부흥이 됩니다. 한 사람, 두 사람 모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교회가 성장하는 거죠. 어느 한순간 하늘에서 누가 막 뚝 떨어져서 교회가 성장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성장하면 오래 가지 못해요. 한 사람 한 사람 모여서 기초부터 쌓아가는 교회가 든든한 교회 되고 어떤 환난과 풍파가 있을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갑자기 어느 날 백 명, 이백 명 확 부흥되잖아요. 한순간, 한순간에 훅 갑니다.
가요.
바람 한번 딱 불면 훅 가버리고 말아요. 그래서 그렇게 한꺼번에 부흥되는 거, 막 가족들이 막 때로 몰려 들어오잖아요. 그거 조-, 절대 반가워할 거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가족들 오면 오히려 더 경계를 해요. 그래서 오히려 더 지켜보죠.
뭐 그렇게 오는 분도 없지만은 그래야 교회가 내실 있게 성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장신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 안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안 목사님이 주위에 좋은 이미지가 심겨지고 또한 여기에 함께하는 일원들이 좋은 이미지를 줌으로 해서 이 장신교회가 이 지역으로부터 좋은 영향력을 행사함으로 정말 그 교회 좋은 교회, 거기 목사님 참 좋은 목사님, 이런 소문이 나면 교회는 부흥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또 우리 동기들도, 우리 동기들이 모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평판이 돼야 되잖아요. 아, 그 백팔 기 동기들은 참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구나. 정말 저 백팔 기 동기들이라면 우리가 정말 본받을 만한 그런 동기구나 라고 하는 그런 소리가 들려질 때 우리의 위상은 내가 높이지 않아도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한 우리 백팔 기 동기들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백팔 기 동기 월례로 모이게 하시고 특별히 장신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깊이 묵상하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정말 이 장신교회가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게 하시고 좋은 이미지로 소문이 나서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앞에 몰려오는 그러한 교회 되어지게 하시고 이들이 잘 정착해서 잘 성장하는 그러한 교회로 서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한 우리 백팔 기 동기들, 동기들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 동기회가 정말 많은 동기회 중에서도 가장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가장 아름다운 그러한 동기 모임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아멘.
특별히 우리 동기들 사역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사역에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맡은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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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말씀 전해주신 어, 김기방 목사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네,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 가운데 서울장신교회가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한 것 같습니다. 서울장신교회는 그죠? 뭐 저희들도 알다시피 어, 굉장히 전도에 힘쓰는 교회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순서순서 함께 해주시고 저희들이 무엇보다도 어, 오늘 말씀을 받아서 저희들이 목사 안수도 받을 때마다 부른 찬양 삼백이십삼 장 부름받아 나선 이모 찬양하시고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이십삼 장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모. 네, 하시죠. 네, 네, 찬양. 네.
부름받아 나선 이모 어디든지
어디든지 가오리라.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악을 골짜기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라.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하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넉넉히 선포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와 성도들에게.
십자가를 제가 지고 가오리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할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먼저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